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26절에서 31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가다가 들에서 오는 시몬이라는 한 구레네 사람을 붙들어서 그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의 뒤를 따라가게 하였다. 백성들과 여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서 예수를 따라가고 있었는데 여자들은 예수를 생각하여 가슴을 치며 통곡하였다.
예수께서 여자들을 돌아다 보시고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두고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두고 울어라. 보아라, 아이를 베지 못하는 여자와 아이를 낳아보지 못한 태와 젖을 먹여보지 못한 가슴이 복되다 하고 사람들이 말할 날이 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이 산에다 대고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하며 언덕에다 대고 우리를 덮어버려라 하고 말할 것이다. 나무가 푸른 계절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하거든 하물며 나무가 마른 계절에야 무슨 일이 벌어지겠느냐. 우리는 지난 시간 빌라도가 그들의 뜻대로 하게 예수님을 넘겨준 장면을 보았습니다. 지금 되어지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그들의 뜻대로처럼 일어납니다. 그들의 뜻대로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예수님을 매질하거나 십자가를 지게 하는 장면이 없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다가 들에서 오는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잡아 그에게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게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이에 백성들과 여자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예수님을 생각하여 가슴을 치며 통곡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여자들을 돌아보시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장엄한 선포는 결국 오늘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의 뜻대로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위해 울 것이 아닙니다. 분명 모든 것이 참으로 아프고 아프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따르는 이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예수님도 한때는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셨으나 기도를 통해 아버지의 뜻과 완전히 동일한 뜻을 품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기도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죽음의 길은 하나님의 뜻이며 예수님의 뜻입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담대함을 봅니다. 가장 처절한 십자가의 수치를 감당하며 나아가는 이 길이 결코 수치스럽지 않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명예로운 모습을 보이시며 끝까지 사랑하사 말씀을 남기시니 이는 주님 외에 어느 누가 이 길을 이렇게 감당하겠습니까? 아버지, 저희 또한 예수님처럼 조금은 어렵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오더라도 그 길이 아버지의 뜻이고 또 그 뜻과 내가 합한 길이라면 담대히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